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답 잘 해주는 친절한 토익쌤. 자, 오늘 여덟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뭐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고요. 저희가 일곱 번에 걸쳐서 자, 질의응답을 좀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얼추 아주 기초적인 그런 내용들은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는 질문의 수위를 조금 좀 높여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별 2개짜리 질문을 여러분들과 함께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질문 소개를 먼저 해드리면요. 질문자 아이디가 HSP 그 다음에 땡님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제목은 every와 each의 사용법 좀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질문 내용은 어떠냐면요. 자, each의 뜻이 형용사로 각각의, 그 다음에 대명사로 각각, 그 다음에 every의 뜻은 형용사로 매 하나하나의 라고 배웠습니다. 명사 each는 단수라고 배웠고요. 질문은 두 가지인데요. 1번, each가 문장 안에서 사용될 때 형용사 each 플러스 명사 혹은 대명사 each 플러스 뭐 동사 등등등이 있겠는데 each가 어떻게 사용되고 each의 앞뒤에 단어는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질문을 주셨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every 30 minutes라고 하는 표현을 봤는데 every 다음에도 단수명사만 온다고 배웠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예제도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여러분들에게 그 단어 공부의 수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특별한 사용법을 당연히 여러분들이 자, 암기하시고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좀 드렸는데요. Every와 each라고 하는 단어 있죠? 이 두 개의 단어는 출제 포인트들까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수준의 중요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 그 주신 질문은 되게 이제 깜찍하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깜찍할 뿐만 아니라 되게 좋은 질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질문 주신 학생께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점부터 확인을 먼저 한번 좀 해볼게요. 자, 뭐냐면 every가 형용사로 쓰이면 매 하나하나의 이런 뜻이다. 물론 우리가 편의상 모든이라고 번역은 하죠. 그러니까 Good morning everyone 그러면 모든 사람들 안녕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거는 한국말로 편의상 해석하는 거고요. 매 한 명 한 명의 학생들 안녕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당연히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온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죠. 예문으로 정리하면 every student in this classroom Received an email from JHK. 이렇게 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물론 JHK는 저죠. 네. 자, every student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교실에 있는 매 학생 하나하나가 받았다, 이메일을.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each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품사, 일단 형용사로 각 하나하나의, 각각의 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따라서 자, each 다음에도 각 하나하나니까 자, 단수명사가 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명사로는 각각의 뜻이죠. 단수명사 취급을 하고요. 요것도 형용사 예문을 제가 하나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she pronounced. Pronounce는 이제 발음하다의 뜻이죠. She pronounced each word. Word는 단수로 씁니다. 여기서 each word slowly and carefully 이렇게 얘기하면 자, 각각의 단어 하나하나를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발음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자, 요 정도까지는 이제 정리가 이제 잘 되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중간 정리를 저희가 이제 하나를 좀 하자면 every는 형용사로만 쓰인다. 그리고 each는 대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형용사로도 쓰일 수 있다. 형용사로서는 둘 다 다 단수명사만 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따라서 대명사 자리에 빈칸이 와 있으면 every는 오답으로 여러분들이 소거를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each의 그 대명사 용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제 이야기를 할 텐데요. each가 대명사니까 단독으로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요. Each는 이제 대명사로 쓰일 때 뒤쪽에 전체 집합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전체 집합을 우리가 쓸 때는 전치사 of를 쓰거든요. 뭐뭐뭐 중에서, 전체 집합 뭐뭐뭐 중에서 이런 거예요. 그래서 each of the 다음에 이제 명사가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명사는 여러분들 단수가 나올까요? 복수가 나올까요? each 하니까 무조건 또 단수명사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each of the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왜 그렇죠? 생각해 보시면 논리적으로 여러 개가 있어야 그 여러 개 중에서 각각 하나하나를 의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of 이하가 전체 집합의 의미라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each of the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온다라고 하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자, 잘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문 한번 드려볼까요? 자, he shook hands. Shake hands는 손을 이렇게 흔들다니까 악수하다예요. 과거형이 shake가 shook니까 he shook hand with each of the winners. 이렇게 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러면 수상자들 각각과 악수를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인데 마지막에 with 이하에 어떻게 돼 있어요? Each of the winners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복수명사로 꼭 써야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each 하면 무조건 단수만 생각나가지고 단수에다 답 쓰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데 자, 그렇게 틀리고 와서 나중에 엉엉 이런 학생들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또 한 가지 이제 기억해 두셔야 될 사실. 뭐 이건 뭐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every나 each가 형용사로 쓰여요. 그 다음에 단수명사가 오죠. 그러면 자, 걔네들이 주어 자리에 쓰이게 되면 뒤쪽에 동사는 단수가 올까요? 복수가 올까요? 그럼 당연히 단수로 받겠죠. 상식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every나 each가 형용사로 쓰이고 플러스 단수명사가 오게 되면 자, 그 이하의 동사는 단수 동사로 받는다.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문제는 이제 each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왔어요. 자, 얘가 만약에 주어 자리에 쓰이면 동사는 단수를 쓸까요? 복수를 쓸까요? 자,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어가 each of the 복수명사에서 자, 주어는 복수명사일까요? 아니면 앞에 있는 each일까요? Of the 복수명사는 전치사구잖아요. 전치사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없어요. 여러 명 중에서 각각 이라고 하는 each가 주어기 때문에 이하의 동사는 당연히 단수로 받는 것이 맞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도 예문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좀 나눠볼까요? 예를 들면 each of the answers 이렇게 드릴게요. 주어를 each of the answers, 그 다음에 동사 자리에 is와 are 이게 두 개 왔다고 칩시다. 그 다음에 worth 20 points 이렇게 되면 자, 그 대답들 각각이 20포인트의 가치가 있습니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자, 동사는 is를 쓸까요? are를 쓸까요? 자, 당연히 is로 쓰시는 게 맞겠습니다. 모두들 그렇게 생각을 하셨죠? 자, 잘 풀어 보셨을 것이라 생각하고 답변도 잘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이 정도면 자, each나 every 다음에 오는 모든 표현들, 토익에서 알아야 될 자, 모든 자, 그런 포인트들에 대한 정리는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답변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두 번째 질문은 every 30 minutes에 대한 자, 그 질문이었어요. 그럼 이제 every 30 minutes는 every가 단수명사만 이하에 온다는데 왜 복수가 왔을까요? 자, every 다음에 단수명사가 오는 게 맞아요. Each가 형용사로 쓰였을 때도 뒤에는 단수명사가 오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every나 each 다음에 복수명사가 오는 건 틀려요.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every나 each 다음에 숫자 형용사가 와요. 자, 그리고 이하의 복수명사가 오게 되면 문제는 뭐냐면 자, 숫자 형용사와 복수명사 있잖아요. 요게 하나의 단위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every 30 minutes는 30분이 하나의 단위이기 때문에 매 30분마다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every나 each 다음에 그냥 복수명사가 오는 것은 단위가 몇 개인지 모르기 때문에 성립되지 않지만 이렇게 자, 복수명사 앞에 수형용사가 붙어서 그 숫자와 복수명사가 하나의 단위를 이루게 됐을 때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앞쪽에 every나 each가 붙을 수도 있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자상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Every나 each 플러스 단수명사 오케이. 자, every나 each 플러스 복수명사 x. 하지만 every나 each 플러스 수형용사 플러스 복수명사는 오케이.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예문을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I take a break 10 minutes every 2 hours. 이렇게 되죠.
그래서 2 hours 앞에 every는 성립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그 토익 시험 보러 가시면요. 2 hours 앞에 빈칸을 딱 줘요. every나 each를 선택지로 줍니다. 여러분들은 뒤에 복수명사가 왔으니까 얘네들은 무조건 아니야. 이제는 이렇게 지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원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초급 강의할 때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복잡하게 강의를 만들고 싶지 않아서 기본적인 아이템만 드려요. every나 each는 뉘앙스상 뒤쪽에 단수명사가 와야 된다 라고 하는 아이템만 여러분께 드리는데, 자, 문제풀이 강의를 시작하게 되면 이 아이템이 출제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충실하게 설명은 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토익에 자주 출제되고 사용법까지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자, 두 개의 단어 every와 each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자, 단어의 어감과 질감까지 느껴지고 이해돼서 정리를 딱 해놨는데 딱 시험을 보러 갔더니 출제가 됐어요. 아유, 이런 쾌감이 어디 있습니까? 공부의 만족감은 이제 이런 데서 올 수가 있는데요. 자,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EBS 토목달은 여러분들의 신발 사이즈, 토익 점수가 900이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이제 900점 넘는 학생들을 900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900이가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질문 가지고 만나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